와우! 달수네라이브. 자, 오늘 달수네 레프리, 예, 이제 팔월 저희가 아, 십구일 자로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요거는 이제 챔피언스리그 그 리옹 대 유벤투스에 나온, 이거 사실 굉장히 그 저도 이거 보면서 이게 뭐지 싶었던 장면이에요.
네. 음. 뒤에서 먼저 걸린 것 같아요. 여기 방금 저 손 딱 이렇게 드는
아, 삼십삼 번 선수한테
어?
선수.
어? 잠깐만, 뭐가 있다고요?
<laughs> 그 전에.
삼십삼 번 선수한테
예.
어.
예, 저기, 저기서 아까.
다리가 걸린 것 같아요.
아니, 조금 더 뒤로, 뒤로, 뒤로.
아!
여기 이제 나와요, 이제. 여기서 보세요. 요거, 요 발.
여기.
저게 걸린 거예요. 지금 저게. 아, 딱 보였네.
아니, 나 이거만 계속 본 거야.
아, 그렇죠.
그래서요, 저는 아니 저렇게 태클이 훌륭하게 들어갔는데,
음.
음.
기가 막혔는데.
네, 그 다음에 또 이제 제가 그다음에 뭘 봤냐면, 저는 이제 솔직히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무슨 문제지? 그 다음에 아, 혹시 이제 여기서 보면 태클이 들어간 다음에 아니 이제 약간 발을 들었다고 보나?
손에 맞았다고요?
그러니까 볼을 쳤는데 일부러 발을 좀 들어 올려가지고 상대를 때렸다고 봤나?
아.
이게
제 저 손을 왜 드냐고 저기서. 그러니까 뭔가 했으니까 지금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나 아니야 이렇게 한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 요, 요 컨, 요 컨택.
예, 저기서.
아, 그래서 저기 스탑이 꼬이는구나.
예, 예, 예.
아!
예, 저.
나는 저게 굉장히 빨리 달리려고.
아하, 그렇지. 그럴 수 있죠.
나라 저기 순간적으로 아, 저 태클 들어오면서 빨리 날아가려고 나 저기 점프한 줄 알았죠.
순간. 하하.
아들이 앞에 걸렸다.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우리는 그 태클 장면만 계속 본 거야. 현혹돼가지고 태클만 계속 봤거든요. 저게 왜? 저게 왜? 아, 근데 이게 바로 저 뒤에 있는 친구가 왜 이렇게 했냐라고 하는 게, 오, 약간 소름.
예.
네, 요것도 지금 리옹의 선수들이 요거 할 때 이거 반칙 아니냐. 자, 지금 이제 리옹의 공격 쪽에서 볼을 걷어내려고 하는데, 이제 차내려고 하는데 공격자가 유벤투스의 수비자가 좀 늦게 들어가지고 컨택을 한 것이 아니냐.
음.
흔히 우리가 말하는 니볼도 내볼도 아닌 상황인 것 같고요.
음.
일단은
아, 니볼도 내볼도 아닌 상황에는 경합볼.
음.
네.
그러니까 누구든지 저 볼을 도전할 수 있는 장면.
도전할 수 있었던 점. 네.
그러니 노파울.
그래서 무조건 노파울이다 그런 건 아니고요. 타이밍의 문제인데 저게 명확히 늦었냐 아니냐
네. 이건 명확히 늦었다고 보기가 그러면 어렵다.
어려워서 노파울.
그래서 주심도
네.
만약에 공격수가 볼을 컨트롤 하려고 그랬으면은 바로 앞에 떨어뜨리려고 했을 거예요. 살짝 컨택, 아, 터치를 했겠죠. 근데 수비수는 지금 어떻게든 클리어를 하려고 힘있게 뻗어요.
아,
그리고 공의 방향을 보시면 일단 공의 터치는 오히려 유벤투스 선수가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방향 자체가. 그 아예 그냥 clearing 돼서 터치라인 밖으로 나가는 것 같은데 저 상황에서 결국에는 그렇게 따진다고 하면 리옹 선수가 늦은 게 되죠.
아, 리옹
음.
그럼 리옹 선수가 걷어찬 게 되는 거예요.
오히려 반칙이 되는.
근데 원래 소유는 더 가까울 뻔 했는데 마지막 터치를 그럼 더 빨리 했다라는 소리잖아요. 그러고 나서 컨택이 일어났기 때문에.
음, 문제 없다. 오. 아, 바르셀로나 나폴리. 나폴리의 수비 쪽에 쿨리발리라고 하는 선수가 볼을 여기서 이제 이렇게 차려고 합니다. 메시가 또 뒤에서 빨리 찾아와요. 따라와요. 오.
하하.
저는 thank you 피케이.
저도 피케이.
어, 그래요? 이거 간단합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 아, 근데 이 장면 자체가
그냥 네,
네.
어, 일단
자체가 그냥
어.
그 저 선수의 팔로잉 그 동작을 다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아직도 진행 중이다.
진행 중이죠. 왜냐면은 아직 볼 컨-, 터치는 누구도 안 했고 킥을 하기 위해서 볼을 앞으로 쳐놓고 이제 하려고 하는 상황에서 메시가 더 빨리 와서
네.
음,
볼에 대한 컨택을 가져가는데 그 발을 지금 와서 찬 거잖아요.
어, 늦었다.
그렇죠. 늦었죠.
쉽게 하면 늦었다.
네. 근데 만약에 저 팔로잉 동작에서 만약에 메시 선수가 조금이라도 컨택을 가해서 저 선수가 킥하는데 문제가 있었다라고 그러면은 당연히 뭐 공격수의 파울인데
반대로 메시 선수의 파울.
아.
아무 컨택 없이 지금 볼만 탁 가져가요. 만약에 저 팔로잉 동작에 파울이 있었다라면 저 선수가 저렇게 차지도 못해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단 본인이 끝까지 스윙을 했다라는 거는 메시가 아무 터치도 안 했다는 거예요.
아무도 건들지 않았다.
그렇죠. 공만 딱 가지고 발 띡. 이거를 잘 이제 보시면 이제 축구가 더 재밌어지실 거예요.
아.
<laughs>
<laughs> 갑자기 방송을 하세요.
요거 아니 이거 하나 그거 방송을 하나 열어야 되겠네.
아, 오늘 좀 잘 되네. 네. 가볍죠, 가볍죠, 가볍죠.
강원과 서울에 있는 경기로.
잘 생각나는 경기네요.
네. 저 판정을 이제 하셨잖아요.
네.
네. 일단 결과적으로는 이게 어떤 판정을 내리신 거죠?
득점 판정을 내렸습니다. 골.
아, 득점 판정이 됐다.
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어, 저렇게 몸싸움 있으면 좀 파울 아니냐.
어느 정도 몸싸움은 허용되는 경, 그런 스포츠가 축구니까 네, 저는 일단은 그 정도는 약하다고 보고 득점 인정을 하는 상태입니다.
음. 네네네. 음. 음. 혹시 동의하십니까?
네, 옆에 있으니까 동의합니다. <laughs>
그러니까 충분히 축구 경기에서 어깨 싸움 할 수 있는 장면이다. 아, 요 사진을 또 주셨더라고요.
제가 보냈죠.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놓고 보면 확실히 골키퍼에서 킥을 딱 차줄 때
<laughs>
네.
박주영 선수, 예.
음.
뒷발 때문에 저도 이제 이 영상은 처음 봤는데,
아, 처음
아, 그러셨어요?
네, 네네.
보셨어요? 네. 아, 그러셨구나.
뒷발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아까 그 장면에서는 홀딩에 큰 문제가 없을 수는 있지만 이건 뭐 옵사이드는 명백한 거니까 그냥.
그렇죠.
자, 박주호 선수가 경합하는 과정이었는데 한석희 선수하고 보고 와서 on-field 리뷰한 다음에 아, 문제 없다.
네. 네.
자, 이거는 정심으로 봐야 됩니까? 오심으로 봐야 됩니까?
노 피케이로 나왔습니다.
노피케로?
네.
네네.
이제 한석희 선수가 엎어지는 동작은 있지만은 저게 크게 영향을 미쳤는지 안 미쳤는지 그 부분이랑,
어. 음, 음, 음. 요, 요렇게 터치는 살짝 있었는데 사실 몸의 중심이 약간 좀 먼저 넘어지는 듯한 느낌도 있긴 했어요.
네. 만약에 한석희 선수가 그냥 다리를 끝까지 끌고 가다가 엎어지는 동작이 모르겠는데 요렇게 양발이 저렇게 끌리면서 엎어지는 부분이 조금은, 만약에 제가 주심으로 그 경기장에 있었으면 똑같이 노파울 노카드로 갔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그냥 팍 넘어지면 모르겠는데. 음, 음, 음. 아, 울산하고 수원 이게 많았군요.
자주 나오네요.
예. 김희곤, 우리 희곤 형이 저 문제가 많았었군요.
자, 요거는 이제 주니오가 오히려 이제 울산 선수들이 약간 피케이
어.
네.
아니냐라고 또 반대로 항의했던 장면인데.
아, 이제 주심 위치에서는 이 선수가 의도적으로 볼을 향해서 팔을 친 게 아니고, 어, 조금 자연스럽게 볼을, 예, 벌어져 있던 팔을 원 상태로 원위치로 오는 동작에서 가까운 거리에 볼이 맞은 거라서 주심은 노 피케이를 판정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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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하는 과정. 음. 자, 인천과 성남 경기예요. 이태희 선수가 따라가다가 공격수가 발이 걸리던 거죠. 그래서 레드를 줘요.
네.
네.
근데 이 장면에서는 일단은 그렇게 처음에 레드카드를 줬다가, 그러니까 카드 자체를
음.
퇴장을 시킵니다.
취소했잖아요.
네.
네.
왜 취소한 거죠? 카드 자체를?
전에 파울 상황이 있어서 그걸로 이제 돌아가야 되는 상황이라서 퇴장을 취소하는데,
음. 요 장면만 놓고 보면 명백한 독소라고 하는
네.
네.
명백한 득점 기회에 해당하는 걸 반칙으로 잘랐기 때문에 레드가 맞는데,
네.
네.
요 패스가 가기 전에 다른 장면을 봤다는 거죠.
네.
네. 네.
전에 요 동작을 봤더니 이게 이제 볼로 이어졌다는 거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반칙이 어떤 게 일어났다는 거?
핸드볼, 핸드볼.
핸드볼이. 인천 쪽에 핸드볼이 있었기 때문에 핸드볼이 먼저 일어났던 파울이니까 취소했다.
그렇죠. 음. 그 다음에 이득을 얻은 게 인천 팀이기 때문에 다시 최초 시점으로 돌아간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이런 거잖아요. 지금 인천 쪽의 얘기는 뭐냐면, 야, 이거 성남 수비수가 백패스한 거잖아.
음.
음.
수, 골키퍼에게 패스했으니 이거는 잡으면 안 되는 거잖아.
음. 음.
그러니까 간접 프리킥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아, 일단은 의도적인 백패스를 정말 이해를 잘, 심판마다 이해를 잘 해야 될 것 같고요. 이 태클을 하는 선수가 과연 저렇게 위험하게 자기 팀 골대로 찰까, 그런 것도 생각을 조금 해야 되고, 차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수비수가 지금 자기를 지나가면 골이 되는 상황인데, 그리고 될 수도 있는 기회를 얻을 수도 있는데, 여기서 골키퍼가 보이니까 내가 골키퍼한테 줘야지라고 보다는 빨리 이 공을 어떻게든 클리어하다가
어, 네.
음.
그 방향이 골라인 있는 쪽으로 클리어를 하려다 보니까 찼는데 그 방향이 때마침 골키퍼 쪽이었고, 골키퍼가 지금 보시면 나오면서 잡아요.
공격수가 따라 붙으니까. 아, 이거
골키퍼도 나가는 볼을 지금 안 나가게 하려고 잡는 거잖아요.
아, 자, 서울하고 상주. 자, 요거 일단은 그 판정 브이에이아르까지 해가지고 뭐 피케이가 아니다.
네. 뭐 저희가 아까 라이브로 봤지만은 어, 쟤 왜 저렇게 엎어져? 이 생각이 먼저 드셨을 거예요, 다들.
음,
근데 이제 브이에이아르로 딱 보니까 컨택은 또 있어요. 근데 이 선수가 과연 그 컨택으로 영향을 받았냐 안 받았냐, 그거를 제일 먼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음. 아, 그러니까 홀딩도 컨택도 그 자체도 중요하지만 그거로 영향을 얼마나 받았냐.
네. 어쨌든 축구는 몸싸움이 허용되는 종목인데 어느 정도의 컨택은 그거 다 불어버리면 파울이 뭐 백 개, 이백 개 나오고, 예.
어. 그렇죠. <laughs> 그렇죠. 경기 안 되죠.
요 부분은 김보섭 선수가 약간 조금 얻으려는 행위가 좀 크지 않았나.
자, 대구하고 인천입니다. 일단 무고사는 뭘, 뭘 봐달라고 했던 거죠?
무고사는 일단 제가 저기 주심이랑 좀 친한데 심판이 골이 들어가 나와서 파울로, 일단 무고사의 파울로 득점 취소를 하는 장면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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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장면에서. 예, 예. 그래, 음.
그 장면에서 이제 무고사 선수, 선수가 아니다, 확인해달라.
음.
제가 처음에 이 영상을 봤을 때는 아, 많이 약하다. 아, 심판 왜 저랬지?
음. 아, 저 정도의 큰 영향이 있었을까?
예.
네.
근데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움직이는 도중에 저렇게 사실은 이 앞쪽으로 가보면은 무고사 선수가 오른쪽에 있다가 왼쪽으로 넘어올 때도 한번 이렇게 어깨를 살짝 잡는 동작이 있어요.
음, 저거 사실 많이 하죠. 실제로
네.
그렇죠.
축구하면서 이렇게 여기 잡고 이렇게, 아, 이렇게 어깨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죠.
앞서가려고 팔 넣고
예.
네네.
그러니까 이제 그래서 요거는 영향이 있다 볼 수
영향이 있다고 본 거죠.
네.
있다. 그 선수가, 아, 브이에이아르 좀 봐주세요.
저기 주심한테 제가 들었는데 주심이 명확하게 무고사 선수한테 그러지 마라, 경고 받는다고 그렇게
음, 음.
그러니까 그죠?
구두주의를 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이제 대구 인천입니다. 핸드볼에 대한 이야기죠.
네.
네.
예. 박균영 저 부심에게 제가 여쭤보겠습니다.
네.
이거 오심이죠?
예, 오심이죠. 이거 그냥 볼 필요 없습니다. 오심이에요. <laughs>
브이에이아르까지 보신 다음에 on-field review까지 하신 다음에 이거 왜 아니라고 그랬죠?
일단은 경기 중에도 저는 이 볼이 리바운드된 볼이고 예측하지 못한 볼에 대한 이 볼이 와서 이제 팔에 맞는 동작으로 예, 추가적인 움직임이 있었다고 보질 않았습니다.
음. 아, intention, 의도가 있었냐?
아, 그리고 보면은 저 동의하기 싫은데 저 선수 보면은 만약에 본인이 진짜 가져가려는 의도가 있었더라면 볼이 가는 방향으로 몸이 움직였을 텐데 지금 보시면은 약간 역동작에 걸려요.
아, 아,
그런 거 보면 본인이 가져가려는 의도가 있었더라면 저 볼이 저 선수 바로 발 밑으로 떨어지겠죠. 그냥.
아, 그렇지, 그렇지. 이제 볼이 진짜 말 그대로, 말 그대로 굴절이 됐기 때문에 일로
그죠? 네.
음.
가버리는.
네. 예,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계세요.